한빛TV입니다. 오늘 신나게 폭풍 레이싱 달려봅니다. 고고싱 폭풍 레이싱 고고싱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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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싱. 네, 폭풍 레이싱에서 레이싱을 완료하면은 어떤 보상이 있냐면요. 망고 20개인데요. 망고는 50개 시에 10개의 배합조각을 교환할 수가 있어요. 꼭 다들 하셔야 됩니다. 누적 보상은 3개 때 또 주거든요, 보상이. 그러니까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거의 그래도 20개면 배합 조각 한 4개 정도의 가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12시 정도에 하니깐요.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